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종 호반써밋 2차 아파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함께 알아보세요. 단지는 인천시 중구 운남동에 들어설 예정이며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1층 8개 동 총 583세대로 공급됩니다. 영종국제도시에서는 인천대교와 영종대교, 공항철도 운서역 등을 통해 서울 서부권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또한 제3연륙교 예정과 신월여의 지하도로와 각각 연계돼 인천국제공항에서 여의도까지 30분 이내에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제3연륙교 예정으로 관심이 모아지고 있어요. 청라와 송도가 연결돼 인천경제자유구역 세 곳이 최단거리로 이어지게 되는 만큼 기대감이 높은 교통개발 사업 중 하나입니다. 전 가구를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하고 남향 위주로 단지를 배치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. 각 세대 내에는 가변형 벽체를 제공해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걸맞은 평면 구성이 가능합니다. 거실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높였고 단천장에는 라인 조명을 설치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예정입니다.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에는 피트니스 클럽, 실내 골프 연습장, 키즈클럽, 다함께 돌봄센터 등이 마련돼 입주민들의 건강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돕습니다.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들어설 예정이에요. 교육여건도 우수합니다. 단지 인근에 운서초등학교, 영종중학교, 영종고등학교가 있으며 인천국제고등학교, 인천과학고등학교, 하늘고등학교 등도 있습니다. 백운산과 다양한 근린공원, 해변을 따라 조성된 시사이드 파크가 있어 편리하고 쾌적한 생활을 누릴 수 있어요. 단지 주변의 상업시설, 공공청사도 조성될 예정으로 편리한 생활 여건도 기대됩니다. 모델하우스에서 꼼꼼하게 알려드려요. 영종도의 아파트를 고민 중이신 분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영종하늘도시 대단지 아파트 모델하우스에서 꼼꼼하게 알려드려요. 꼭 한번 알아보세요.